일단 2파던 도전할게요. 이번 주는 그냥 2파던으로 클리어하겠습니다. 아, 내가 수락 안 했구나. 네. 또는 일단 저희 길드분들이 말하시기로는 시즌 1, 시즌 2 다 합쳤다고 하시던데요. 아이, 잠깐만. 이놈아가 자꾸 이쪽으로 가야지. 이 파던 안 아픈데? 굿. 3파던을 갔어. 오늘 해보고 무난하면 다음 주에는 3파던 가야지. 시즌 1, 2보다 쉬워졌다던데 그래요? 그럼 3파던 갈 걸 그랬나? <laughs> 저희 이런 분은 아까 시즌 1이랑 시즌 2랑 합쳐진 것 같다 라고 해서 잠깐만 이거 맞네. 시즌 1 패턴이네. 잠깐만. <laughs> 설마 전멸기 있는 거 아니죠? 아, 이 패턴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패턴. 보스 기본 딜은 생각보다 안 아프고 시즌 2의 광역, 시즌 2의 공격이랑 그다음에 시즌 1의 광역이 섞여 있네. 보라색 장판이 전멸기요. 잠깐만. 전멸기면 어디로 숨어? 전멸기면 어디로 숨어요? <laughs> 아, 얘 왜 자꾸 순간이동해? 깜짝깜짝 놀래잖아.
아야! <laughs> 깜짝이야. 아까 광역 겁나 크게 터졌던 거 그게 전멸기예요, 혹시? 아, 계속 맞고 있네. <laughs> 아니, 도망가는데 도망가는 방향으로 머리가 돌아가. <laughs> 에이. 에이, 타타타타타. 아. 자, 오늘 왜 이렇게 반응이 느리지? 광역을 잘 못 피하네. 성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하단 어때요? 아, 잠깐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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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케이. 시즌 1이랑 시즌 2 패턴이 섞였어요. 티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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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아, 겁나 아프다. 봤죠, 지금? <laughs> 시즌 1에 튀는 거. <laughs> 아니요, 지금 2예요. 안으로. 오케이. 이제 밖에 좀 있어야지. 이거구나. 전멸기. 보라색. 전멸기. 와, 금살이다. 아야! 아, 잠깐만. <laughs> 채 타다가 또 맞았어. 아, 이게 2파던이라 좀 맞으면서도 버티긴 하는데. 아, 나 왜 이렇게 손이 오늘 제대로 안 따라주는 걸까요? 겁나 아픈데? 아야, 나 미치겠다. 보석 됐어. 얼음 박았어. 미치겠다. 이야, 아파. 나 치지 마. 이놈의 새끼 자꾸 날 치고 있어. 아, 갈 거야. 아, 힐러 둘이 나란히 죽었어. 아, 미치겠다. 와, 오늘 왜 이렇게 손가락이 왜 이럴까요? 나 오늘 손가락이 바보 된 그 기분인데? 아야, 오자마자 전멸기니. 죽어간다. 잠깐만. 잠깐만, 공격 안 하고 힐부터 좀 해서 피를 채워야 되겠다.
우와! 전멸기! 전멸기! 튀어튀어튀어튀어! 이런 무서운. 전멸기가 근데 이번에는 구분이 확 가서 튀기가 좋네요. 다른 애들은 그냥 일반 광역, 전멸기는 색이 완전히 달라서 보스 뒷타이밍이 반발짝 빠릅니다. 준케이님 어서오세요. 유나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3은 왜 안 가시고 지금 2파던 팟이 먼저 모여서 일단 3파던은 지원으로 가고요. 2파던 돌려고 왔습니다. 간을 보기 위해. <laughs> 일단 간부터 보고 할만하다 싶으면 다음부터 3파던 가고요. 근데 2파던도 힘든데요? <laughs> 아, 너무, 너무, 너무 내 손가락이 바보 된 느낌. 일반 공격은 안 아픈데 광역이 꽤 아파요. 근데 이게 4파던은 더 아프잖아요. 일반 공격도 얘보다 더 아플 거 아니에요? 지금 쫄이 없는 패턴이라 사실 광역만 잘 피하면 어렵지 않은 보스인데 지금 메인탱이 없는 상태에다가 힐러 둘이 하고 있는데도 <laughs> 나쁘지 않단 말이죠. 이게 변수는 그거야. 자꾸 얘가 순간이동해요. 그래서 위치를 잡고 하다 보면 아이야 이렇게 내가 원래 공격 범위가 아니었는데 자꾸 공격 범위 들어가고 있어. <laughs> 아, 타타타타타. 자, 이 공격은 아이쿠야. 땡겨지면 아프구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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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첫 번째 광역은 안으로 피하시면 안 맞고요. 두 번째 광역은 밖으로 피하셔야 되고요. 보라색은 전멸기니까 무조건 회피. 헤테테테테테테테테테. 얘 아파. 그래도 익숙한 패턴들이 지금 섞여 있는 거라서 금방 적응들을 하신 것 같아요. 나만 실수 안 하면 돼. <laughs> 나만 실수 안 하면 돼. 이차! 오! 우와, 아슬아슬했다. 피해, 피해, 피해. 숑숑숑숑숑숑. 피가 줄면요, 모션이 점점 빨라진대요. 그러니까 처음에 초반 패턴으로 생각을 하고 그 간격으로 움직이면 다 맞는 거야. <laughs> 그러면 3층은 더 빠를 거 아니에요. 지금 저희 길원분들 3층 가신 분들이 시간이 엄청 빠듯하게 움직여야 된다고. 따따따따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이, 죽었어. 누구야, 누구 보니? 무죄햄? 아야, 이거 봐. 이게 시간이 빨라지면, 아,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됐다. 와, 무죄 그냥 깡으로 버티셨어. <laughs> 대단해. 아, 그죠. 활은 그냥 멀리서 편하게. 근데 문제는 얘가 한 번씩 순간이동으로 자리를 옮겨서요. 활 옆이라고 하긴 뭐하고 그 근처로 갈 때가 있어요.
잠깐만, 안으로 갈 거야. 응. 잠깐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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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제 또 광역 뜨을 거잖아. 오케이. 차차차차차차차. 빨리, 빨리, 빨리. 아히. 자, 딜 순번이 지금 활림으로 넘어갔어요. 꽁다리 좀 맞은 것 같은데? 깼다. 아우. 하. 그러니까 피가 달면 달수록 얘가 광역하는 그 타이밍? 장판 까는 간극도 짧아지고 장판 깐 다음에 공격하는 그 간격도 짧아지고 그래서 피가 10줄, 9줄 있을 때 그 타임을 생각하고 뭐야? 그 타임을 생각하고 피하면 다 처막는 거지. <laughs> 그래서 첫 번째 돌 때 제가 다 처맞았다는 거죠. 근데 3파더는 지금 기런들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3파더는 더 빠르다고 하시네요. 여기 2파던에서 좀 적응 좀 하고 가야 되겠는데? 이번 주는 다른 분들 파던 간다고 하면 무조건 껴가지고 가가지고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 예?
아, 리셋됐어. 너무 멀리 갔어. 이야. <laughs> 와, 저기는 길이 중간에 끊겼는데, 끊겨서 사실 저는 너무 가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긴 했지만 끊겨서 괜찮겠지? 하고 말 안 했거든요? <laughs> 근데 리셋됐어. <laughs> 잠깐만. 이야. 오, 여기 위치 괜찮다. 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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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 이번엔 뒤로. 최대한 뒤로. 튀어, 튀어, 튀어. 자, 시즌 2의 땡김? 시즌2 맞죠? 시즌 1인가? 시즌 1인가? 시즌 2, 시즌 2죠? 맞지? 뭐가 시즌 1이지? 잠깐만. 전멸기 있었던 게 시즌 2죠? 시즌 2의 짧은 광역을 하고, 그 다음에 먼 과거, 먼 과거? <laughs> 먼 광역이 나오는데요. 이때, 나 뭐하니? <laughs> 피해야 되는데 광역을 밟고 지나가고 있네. 시즌 2의 짧은 광역, 그 다음에 먼 광역, 그리고 짧은 광역을 제대로 못 피하면 먼 광역 하기 전에, 직전에 땡겨요. 땡겨서 기절시킨 다음에 때려서 죽여요. <laughs> 꽤 아픕니다. 아까 첫 판 때였나?
저희 지금 파티원분 중에 한 분 그렇게 땡겨져가지고 죽으신 분이 있거든요. 그 뒤로는 다 피해서 없는데, 없다기보다는 땡김을 버티신 분도 계시고. 여기에서 땡겨요. 땡겨서 겁나 아픕니다. 이야, 피할 거야. 자, 여기 난간은요, 파던의 난간은 나 혼자 뛰어가다 뛰어내리면 낙사하는 곳입니다. 다만 보스가 아따따따따따따따 <laughs> 아이 정말 보스가 밀쳐서, 아씨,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잠깐만. 보스가 밀쳐서 난간에 붙으면요, 아무리 밀어도 낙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스가 밀치는 것 때문에 거슬릴 때는 난간을 등지고 딜을 하시면 밀쳐짐 현상으로 인해서 인한 불편함이 없어요. 죽었어. 힐이 딸린 거야, 뭐야. 누구야? 누구 보는 거야? 아, 무제한 보고 있구나. 장판도 점점 커져요. 광역 장판도 점점 커져. 딜도 점점 더 들어오는 것 같고요. 똑같이 맞아도 피가 더 따라. 아! 전멸기. 쩌쩌쩌쩌쩌. 아! 잡았다. 와우! 끝났어요.